이 코헛의 얘기는 맞는 얘기인데 long term으로 보면 낮은 수준의 공감 단계에서 높은 수준의 공감 단계로, 그러니까 해석 쪽으로 가는데, 이제 이것을 코헛은 너무 해석이라는 것에 너무 포커스를 맞추다 보니까 공감 자체는 그냥 해석의 일부라고만 봤어요. 어떤 면에서 해석을 하기 위해서는 이해 국면이 있고 그 다음에 설명 국면이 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프로세스를 합쳐서 하나의 해석이 일어난다. 이렇게 본 거죠. 그래서 공감이 마치 해석을 하기 위한 전제 조건으로 보고 있는데 이 부분이 코헛이 clear하지 않았던 부분으로 저는 보여요. 왜냐하면 일정한 치료 기간에는 해석이 발붙일 틈이 없는 상황에서도 환자의 치료가 일어난다는 것을 이해를 해야 된다. 해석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정서적인 어떤 정서적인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그래서 아까 얘기한 holding이나 containing을 하는 그 기간 동안에 아이가 자란다는 얘기예요. 어떠면 환자가 어떤 자기의 응집력, 그래서 셀프 자체가 응집력이 생겨가는 과정이니까 이때 심리 구조가 형성되는 것을 이것을 치료라고 안 할 수 있느냐는 얘기예요. 근데 그것이 공감만 가지고 어떤 치료가 일어나지 않는다고 하는 것 자체가 설명이 있어야만 된다. 그 해석이 있어야만 이거 해석만이 금과 옥조다고 하는 전통적인 이론에 너무 거기서 헤어나지 못하고 자기의 좋은 것을 여기서 분리시키지 못하고 있었던 설명이라고 저는 안타깝게 느껴져요. 이걸 스파트니스는 이걸 확연하게 구별해서 여기서는 해석 안 되니까 이건 이 당시에는 해석하려고 하지 마라. 특별한 경우에도 물론 할 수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해석으로는 할 수 없으니까 해석이 이외에 다른 intervention을 사용해야 된다. 그래서 다른 intervention들이 치료 기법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하고 있는데, 코헛은 이 부분에서 기법을 충분하게 발달시키지 못한 부분이죠. 왜냐하면 이 공감이라는 것 자체를 해석의 일부라는데 너무 거기에 그 틀 안에서만 이해하려고 하는 애씀이 너무 오래 지속됐다는 게 조금 안타까워요. 이걸 조금 독립시켜서 해석으로 치료가 안 되는 기간 동안에 독립된 치료 기법이 있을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밀어붙이지 못했던 것으로 보여요. 이제 이런 어떤 공감에 대한 오해를 불식시키겠다고 하면서 들고 나온 사례는 오해를 불러일으킬 acting out case를 들고 나왔죠. 원래 ego psychoanalysis 쪽에서 본다면 언어를 통한 치료인데 어떤 행동화, 자기 신체 접촉을 한다는 건 금기사항인데, 이건 공감의 예로서 이걸 들고 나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코헛 안에 마지막까지 갈등 구조가 지속됐다는 얘기예요. 한편에서는 자기는 남과 당신들과 다르다고 주장하면서 또 한편에서는 내가 당신들과 다르지 않다고 또 주장하고 있는 묘한 갈등 구조가 아마 이분이 마지막까지 해소하지 못한 갈등 구조 같아요. 그러니까 이분을 따르는, 이분을 좋아하면서 공부하는 우리 후학들도 이분을 어떻게 이해해야 될지 계속 헷갈리는 거죠. 여기에서 정신분석이 금과옥조를 설명 국면, 해석을 해야만 정신분석이다라고 하는 이제 이 지점에 계속 매여 있죠. 그리고 그 이전에 자기가 발견한 아주 중요한 것들은 그냥 하나의 부속품처럼 이게 만들어내 버리잖아요. 사실은 그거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발견임에도 불구하고 그걸 자기 것을 귀하게 프레젠테이션 하기보다는 사실은 이건 그냥 전제적인 것이고 정신분석이 일어나려면 해석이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그 밖의 것들은 다 부수적인 것이라고 격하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그러니까 이분은 지금 행동화하는 것만 가지고는 자기 분석가라는 걸 주장하기 힘들다는 설명을 붙였어. 그러니까 해석을 함으로써만이 분석가로서의 지위를 유지했다고 느끼는 것 같은 정서를 계속 전달하고 있죠. 그러니까 해석을 하지 않는 분석가는 분석가가 아니다라는 이제 이런 것이 굉장히 오랫동안 이분을 자기 영역을 구축하는데 그게 방해요인이 된 것으로 느껴져요. 자기는 조금 그걸 분리해서 생각하면서 자기 나름대로 해석으로서 해결되지 않는 영역에 훌륭한 intervention들을 이렇게 그 기반을 쌓았는데 그 기반을 자기 거라고 주장하지 못하고 한쪽에서는 자기 거라고 주장하고 싶어하는 욕구와 한쪽에서는 그러면 비난받을 것 같은 두려움 때문에 제 것은 별거 아니에요 라고 self-attack을 하는 모습이 지금 같이 있죠. 그 이전까지 자기의 주장을 역동이론을 부정하고 싶어하는 코웃의 어떤 자기 중심으로 자기 셀프 중심으로 설명하면서 역동이론과는 전혀 역동 방어 이론과 전혀 다른 어떤 새로운 이론을 세우고 있으면서 그러니까 여기서 역동 때문에 사람들이 망가지는 게 아니다 라고 하는 거죠. 자기의 그 self object라고 그걸 아버지 자기 대상들의 충분한 돌봄이 없어서 셀프 자체가 형성되지 않아, 제대로 형성되지 않은 것. 그래서 셀프 자체의 결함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고생한다. 그럼 역동 이론, 이것을 철저하게 가면 어떤 얘기냐면, 이 이론을 철저하게 간다면 역동 이론 전체를 replace하는 전체적인 통합 이론으로 갈 가능성이 숨어 있죠. Neurotic 환자다, pre-oedipal 환자를 구별하지 않고 만약에 이 이론을 전체로 적용시킨다고 한다면 기존의 역동 이론을 대체하는 이론이 될 가능성이 있는데, 마치 그런 얘기를 하는 것처럼 우리가 한참 코헛이 여기까지 발전했구나라고 느끼는 순간 또 다른 쪽에서는 얘기가 나오는 얘기가 우리는 고전적 이론의 중심에 위치한 Oedipus complex의 진실을 꼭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그 이론의 보편적인 적용 가능성을 부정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거 자체가 있지만 그렇지 그게 적용되지 않는 경우도 있다라는 점으로 물러나고, 또 한쪽에서는 고전적 이론의 자기 심리학적 차원을 첨가하는 것은 고전적 이론이 지닌 위대한 설명적 능력을 존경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풍부하게 하는 것이다. 이 표현들이 뭐예요? 기존의 이론들을 내가 전혀 존경하지 않는 것이 아니다. 그 존경한다라고 표현을 하면 존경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진실을 꼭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이런 그 표현들 자체가 억지로 화해하고 싶어하는 이런 모습들로 드러나죠. 그래서 자기 이론을 straightforward하게 확실하게 세우지 못한 안타까움이죠. 왜냐하면 여기에 결국 자기 부정이 일어나 버리잖아요. 자기가 세운 자기 심리학을 자기 스스로 부정하는 발언을 지금 한쪽에서 하고 있는 거죠. 내가 감히 프로이드 선생에게 맞설 생각이 있었던 것은 아니다. 나는 그냥 프로이드 선생의 업적에 내가 조금 더 거기에 첨가물을 만들어냈을 뿐이다 라고 함으로써 자기 안전해지고 싶어 한다는 얘기예요. 지금 마지막까지도 안전에 대한 욕구가 다 충분하게 채워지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이죠. 그래서 아직도 불안하고 두려워서 자기 주장을 straightforward하게 하지 못하는 것 같은 그런 안타까움을, 그래서 코헛 안에 있는 두 가지 갈등들이 첨예하게 드러나는 것처럼 보이죠. 한쪽 이론으로서는 역동 이론을 강력하게 부인하고, 그렇지만 또 다른 쪽에서는 그 역동 이론 그거 전체를 내가 부정하는 게 아니다고 또 표현을 함으로써 자기를 쫓아서 열심히 자기 심리학을 쫓아가는 사람들을 허망하게 만들어내는 이런 발언들이죠. 그래서 이 속에 숨겨져 있는 갈등 구조가 첨예하게 여기서 드러나고 있어요. 공감이라는 게 어떨 때는 굉장히 악용될 수 있다고 하는 그 소지가 있죠. 그래서 누군가를 깊이 연구한 과학자들이 결국은 사람을 살상하는 무기를 만드는 건 똑같아요. 그러니까 가장 천재적인 물리학자들이 가장 파괴적인 무기를 생산해내요. 그래서 어쩌면 프로이드를 가장 잘 깊이 연구한 사람들이 광고 업계에서 사람들 돈 버는 데 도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무의식을 가장 잘 활용하는 사람들이에요. 여기서 심리 내적인 것을 파악하는 것을 공감이라고 볼 때 얘기해요. 공감을 또 다른 의미에서 이 대상을 깊이 인간으로서 존중하고 받아들인다는 그 공감이 아닌 다른 용어로 썼을 때, 그러니까 용어를 어떻게 보느냐의 차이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공감은 그런 의미가 아니죠. 근데 인간에 대한 지식이 오용된다. 그 심리 내적인 역동을 깊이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일인데 이걸 악용하는 사례도 얼마든지 있다는 거죠. 이분이 우리에게 도전적으로 제시한 어떤 인사이트들 중에는 우리가 깊이 활용할 만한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그것은 코스 멈추지 않고 지금 현대의 여러 학파들에게 큰 영향을 미쳐요. 미쳤고 임상 현장에서 과거에 어쩌면 조금 독선적인 경향의 치료자들을 많이 완화, 조금 평등한 대상으로 내담자들을 조금 민주적으로 볼 수 있게 하는데 일조를 한 사람이에요. 그것도 그런 부분에서 큰 역할을 하신 분이니까 이분이 우리에게 제시한 인사이트들 중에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것은 계속 가지고 가면서 소화해내고 또 다른 모습으로 변형시켜서 우리가 사용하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아마 저도 코웃을 단편적으로 이게 공부했지만 이번에 여러분들과 이렇게 깊이 공부하면서 많은 인사이트들이 와요. 사실은 우리가 정신분석의 어느 학파건 다른 학파의 영향을 받지 않은 학파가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어느 학파를 이해하거나 다른 학파의 하나를 잘 공부하고 있는 것이 있으면 그 다음 공부할 때 큰 도움이 돼요. 왜냐하면 각각 다른 용어로 표현되고 있지만 같은 것들이 도처에 숨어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어쨌든 코하고 굉장히 열심히 함께 공부를 해주셔서 고마워요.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는 여러분들과 한 학기를 공부했던 게 저에게도 큰 도움이 됐어요.